부동산 임장 꿀팁 영상 보시고 전화 주셨어요. 상권을 볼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아파트 임장할 때입니다. 아파트 임장할 때 상권을 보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상권 파악은 임장 시 필요하다. 실거주가 아닌 투자의 경우가 아니더라도 입점에 있는 가게를 보고 거주자들의 생활 수준을 가늠할 수 있고 유해시설이 없는지도 확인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더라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이 얘기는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제가 그 설명을 드릴 때 아파트 투자하시는 분들은 포커스를 어디다 맞추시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어, 학군, 교통, 그죠? 이제 그쪽에 포커스를 좀 맞춰서 그 결정을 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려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그 대치동에 아파트를 사신다고 하시면 상권을 보고 사시진 않잖아요. 개포동에 여러분들 상권이 있나요? 없습니다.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입지를 보고 사시고 학군을 보고 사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교통을 보시죠. 그죠? 근데 개포동이 좀 취약한 게 지하철이 조금 취약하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도 지하철은 지나갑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결국 학군이잖아요. 여러분들 강남 오시는 이유가 학군 때문에 오시는 거 아닌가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상권을 지금 자꾸 말씀하시는데 좀 나누셔야 돼요. 아파트 사시면서 굳이 상권이 좋은 건 내가 이제 생활의 편의, 인프라가 갖춰져 있으면 아무래도 편리하잖아요. 그래서 좋은 거죠. 사실 강남이 여러분들 상권이 좋으신 것 같죠? 아닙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강남 집값이 비싼 이유는 마트가 많아서 뭐 상권이 아주 좋아서라기보다는 교통 인프라나 그 외에 뭐 상권하고 인접한 지역들이 강남구 안에 있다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어, 강남구 안에 마트가 없어요. 역삼동에 있는 그 지하에 그 한솔프라자인가요? 거기에 보면 거기에 지하에 이마트가 하나 딱 있습니다. 이마트. 여러분들 뭐 롯데 슈퍼마켓, 이마트 이십사 이런 거 말고 강남구에는 마트가 없습니다. 그래서 강남구에 이쪽 삼성동이나 대치동 사시는 분들은 뭐 여기 조그만 이마트를 가시든가 아니면 저기 잠실에 롯데마트를 가요. 심지어 저 압구정 사시는 분들은 성수동 이마트로 넘어갔었습니다. 그런 분도 계세요. 그래서 강남구가 뭐 상권이 좋다라고 하는 거, 인프라가 뭐 잘 갖춰져 있다라고 말씀들은 하시는데 맛집도 많고 좋은 집들 많죠. 많긴 한데 여러분들 주거지역 주변으로 해서 뭐 아주 상권이 좋다 이거하고는 좀 크게 좀 연관성은 없는 것 같고요. 강남 외에 다른 지역들은 집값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거는 교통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강동구를 말씀드렸던 부분은 뭐냐면 강동구는 학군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학군이 강남 삼 구 쪽에 기본 학군들이 있겠죠. 왜냐하면 강남에 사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부유층이다 보니까 교육열도 높고 그래서 뭐 학생들한테 투자하는 비용도 많이 들어가잖아요. 학원도 많이 보내고.
그러다 보니까 강남에 있는, 강남 삼 구에 있는 학교들은 아무래도 이제 학업 성적도 좋겠죠. 학원도 많이 보내고 하시니까. 그래서 집은 누가 사느냐의 문제입니다. 어떤 분들이 와서 내 주변에 환경을 만들어 놓고 그 사람들 소득 수준이나 이런 부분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런데 강동구 같은 경우는 고덕동, 명일동, 상일동 이쪽으로 새 아파트가 들어가면서 아파트 가격도 올랐지만 그 안에 들어가서 거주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소득 수준이 상당히 높으신 분들이 들어가서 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주변에 학교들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오래된 전통적으로 그 좋은 학교들이 거기 강동구 안에 있기 때문에 그게 매력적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드렸던 거고, 아파트 임장하실 때는 상권을 그렇게 많은 영향을 미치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생활하실 때 편리한 부분을 강조하실 수는 있지만 그게 뭐 아파트 가격에 영향을 미치고 하진 않습니다. 이제 건물 임장할 땐 전혀 달라요. 건물 임장할 때는 말 그대로 가시는 거리 거리마다 동선도 확인하셔야 되고요. 거리에 들어와 있는 업종들, 업태, 그 다음에 그 유동인구 간판도 확인하셔야 돼요. 전부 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셔서 건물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건데, 아파트하고는 조금 다른 임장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투자를 결정하실 때 제가 말씀드린 그런 복잡한 것보다는 대부분 그 주변의 부동산에 가셔서 가격을 먼저 보시잖아요. 아파트의 가장 핵심 포인트는 학군도 중요하고 교통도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가격입니다. 그 가격만 보시면 돼요. 굳이 거기에 뭐 이마트가 있고 예를 들어서 백화점이 있고 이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뭐 여러분들 병원이 가깝고 하면 편하긴 하죠. 편하긴 한데 그 편하다고 해서 아파트 가격이 오르진 않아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 이 권 책 나왔습니다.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부자 되시는데 입지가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입지 관련해서 열심히 제가 돌아다니면서 파악한 내용들을 이 책 안에 넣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으셔서 실제로 이제 임장이나 이걸 하실 수 없는 분들은 이 책을 참고하시고 관심 지역들을 찾아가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